그런 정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만남과 또 헤어짐이 있을 때마다 이 시를 한 번씩 떠들어 이렇게 생각해 보곤 해요. 정호승 씨의 우리가 어느별에서라는 시를 한번 낭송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느별에서. 정호승. 우리가 어느 별에서 만났기에 이토록 서로 그리워하느냐. 우리가 어느 별에서 그리워하였기에 이토록 서로 사랑하고 있느냐. 사랑이 가난한 사람들이 등불을 들고 거리에 나가 풀은 시들고 꽃은 지는데, 우리가 어느별에서 헤어졌기에 이토록 서로 별빛마다 빛나느냐. 우리가 어느 별에서 잠들었기에 이토록 새벽을 흔들어 깨우느냐. 해 뜨기 전에 가장 좋아하는 그대를 위하여 저 바닷가에 홀로 사랑의 모닥불을 피우는 그대를 위하여 나는 오늘 밤 어느별에서 떠나기 위하여 머물고 있느냐. 어느 별의 새벽길을 걷기 위하여 마음의 칼날 아래 떨고 있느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월야 최고다!
네, 네.
멋지다!